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대한항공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00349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28일 오후 3시 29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대한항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한항공 화물로 흑자 뭐 이런 이슈가 나와 있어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물로 흑자, 대한항공 아시아나 2분기 나란히 웃는다. 대한항공 1700억 영업이익 2조 매출 둔화, 1년 만에 흑자 경영 아시아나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항공이 항공 화물을 앞세워 코로나19 위기를 벗어나고 있고, 지난해에 이어 화물 사업이 실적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분위기다. 그래서 올해 2분기에도 화물로 흑자를 기록할 전망인데 항공 운임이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하반기 역시 이 같은 흐름이 이어질 것인데 더욱이 두 회장 합병이 마무리되면 항공화물 시장에서 위상이 크게 높아질 것이라는 관측도 나온다. 대한항공이 2분기 약 1,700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시장 전망치를 60% 웃돌 것으로 예상했고, 1,485억 원을 기록한 지난해 2분기 실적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인데, 매출 전망치는 1조 9,900억 원으로 전년 같은 기간 1조 7,284억 원보다 2천억 원 더 오를 것으로 예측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2분기부터 계속된 영업이익 흑자의 행진을 이어가게 되고, 앞서 1분기에 대한항공은 국내 항공사 중 유일하게 영업 흑자를 달성했고요. 지난해 코로나19 발생 직후 발빠르게 화물 사업을 강화했기 때문인데, 올 1분기 대한항공 영업이익은 1,066억 원, 그리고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 1,089억 원과 맞먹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분기 적자를 기록한 뭐 아시아나 항공도 있고, 이거는 난 대한항공 방송하니까 뭐 요거는 일단 넘어갈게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인수합병이 종료되면 화물사업은 한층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죠. 그래서 해운 운임 상승대 BDI 수치라고 하죠. 그래서 팬오션이나 이런 HMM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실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많이 올라갔죠. BDI 수치라고 하죠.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일부 수요가 항공화물로 전이되고 있다. 하반기에도 이연 수요와 공급 안정세로 항공화물 운임이 고고행진을 이어갈 것. 이게 반사이익도 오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떠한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오르지 못하는 부분 대신해서 다른 부분으로 채워진다. 이런 어떠한 반사이익 부분도 충분히 확실히 작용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많이 떨어졌잖아요. 지금 뭐 월봉상 봐도 뭐 크게 오른 것도 아니고 사실 저점을 찍고 어쨌든 올라갔는데 이것 또한 크게 오른 게 아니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부분도 있고, 주가 패턴을 보면 이렇게 갔다가 다시 한번 이게 MACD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영수치까지 도달했다가 다시 지금 골든크로스하고 데드크로스가 매수세 전향을 하고 있죠. 여기 부분 주가가 거래량 터진 다음에 거래량이 많이 없다라는 이유는 세력들이 이런 아래에서 어떻게 되죠? 무상증자 받을 때도 그렇고 아래에서 캔들 보면은 이렇게 대기 매수가 굉장히 많아요. 대기 매수세. 그래서 신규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좀 신규 접근을 하고 싶다, 그래 매수 타점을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저희 1833-6014 저희 회사 전화하셔갖고 저희 찰리팀이죠. 전화하셔갖고 뭐 찰리팀 전문가들 좀 조언을 구한다, 이런 부분으로 좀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또 성심성의껏 좀 피드백 드릴 수 있는 건 드리니까 뭐 전화해 주셔갖고 궁금한 거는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요거 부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대한항공 한번 보면은 지금 한 달 동향을 봤을 때는 개인 물량이 굉장히 많지만 지금 현재 기관계 같은 경우에 금융투자 보험사에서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 사고팔고 계속 반복하고 있고, 그 외국인도 최근 들어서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현재로 한 달 동향만 봤을 땐 개인 물량이 많지만 요게 이제 전환이 되면서 어느 정도 아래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시세 조정이 어느 정도 끝나면 다시 주가가 충분히 우상향으로 좀 패턴을 전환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차트를 보시면은 우선 27,500원, 27,500원 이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일단 지속적으로 보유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27,500원하고 24,300원 사이는 어떻게 보면 여기 사이는 추가 매수, 어떻게 보면은 바겐세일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래 24,000원 아래로 빠지면 이거 이제 비중 축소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목표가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목표가는 일단 1차 목표가 32,700원 일단 좀 보고 있습니다. 32,700원 보고 2차 목표가가 35,000원 이제 전고점이죠. 전고점 좀 보고 가도록 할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말씀드렸죠. 1833-6014 전화해서 저희 찰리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대한항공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계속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제가 피드백을 좀 드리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방송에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제 거 화요일날 7월 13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장 시작 전에 7시에서 8시 사이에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9시 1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1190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5%에서 7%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이렇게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PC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